자, top 쉬바나 한번 상대해봅니다. <clears throat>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도란 방패 쉬바나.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저 그냥 생탱 쉬바나인 것 같아요.
이리 와서 야수의 뱃속을 들여다보게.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끝장내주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util 쉬바나네.
혹하는 자비가 없어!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퍼스트 블러드.
오, 벌써 퍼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 돌격하라!
견제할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너무 잘하네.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라인 밀겠네요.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견제만 좀 해줘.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끝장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포탈 맞춰요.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봇이 존나 치열하네. 루시안 CS가 킬만 앞서고 지금 CS가 0 빨리네.
돌격하라!
브라움이 또 적극적으로 했나 보구만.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전진! 가서 뭉개버려! 혹하는 자비가 없어. 날 상대할 수 없을걸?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이 미니언 존나 아플 텐데. 평을 저렇게 넣었지?
저렇게 빠졌으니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난 카탈 버프 봤는데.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전속력으로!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오케이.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전속력으로!
조개가 안 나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하는 자비가 없어.
미드를 많이 파는구만, 그래도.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브리스! 물어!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clears throat>
끝장내주지!
자르반 미드에 있고.
난 정복의 화신이다!
아마 조개도 안 나올 텐데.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금방 나와요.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돌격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티고 싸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저거 텔 탄 거 같은데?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밟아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진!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clears throat> 자, CS 차이 40개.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쟤 아직도 조개 안 나오네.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전속력으로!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브리스!
오케이.
물어! 난 정복의 화신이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자, 용try. Blue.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학살 중입니다.
Nice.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전진! 끝장내주지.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어쩔 수 없다, 저건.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못 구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하는 자비가 없어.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쌍버프네. <clears throat>
전진! 돌격하라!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기사지 드디어 나왔네.
날 상대할 수 없을걸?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전속력으로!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오케이, 룰루 봤어, 나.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끝장내주지! 전속력으로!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타워 밀었고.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갑니다. 분당 CS 맞춰지네요. 18분에 187개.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CS만 계속 먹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만. 근데 마방템만 계속 가네, 그냥. 루시안이 존나 아플 텐데, 나중에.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여기서 대치를 하고 있는 이유는 누군가 있다는 거죠, 지금. 다 내려갔네?
난 폭탄의 힘으로 태어났다.
넌 절대 못 내려가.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전진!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돌격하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런. 브라움이 왜 일로 오는 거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미드 밀어. 지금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2차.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복하는 자비가 없어. 끝장내주지.
타워 이득을 확실히 챙겼구만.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쉬바나 내려갔네. 나 백도 속도 장난 아니게 빨라지는데 지금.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돌격하라!
오케이. 정글이 안 와요. <laughs> 절대 안 와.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그냥 분당 CS <laughs> 챙겨 먹으면 돼.
고통이 당연한 대가지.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전진! 밟아버려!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전속력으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깝다. 씨발. 아! 아! 어그로는 내가 다 끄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아깝다, Q 한대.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
어디 내 타워를 뽀개려고, 씨.
전속력으로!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자, 바론, 난 어그로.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전진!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위로 빼라, 위로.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티고 싸워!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혹하는 자비가 없어.
억제기까지 날렸네.
돌격하라! 전진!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속력으로!
오케이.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아, 끝났다. <clears throat> 이거 승급전 가나? 수고요.
승리!
와, 존나 무시무시하다. <laughs> 씨발. 와, 1점 차이로 승급전을 못 가네.
I'm lying in bed, can't sleep, 'cause I'm trying to think, when did we last speak? I left you on hold, so untrue. Just been working so hard, like you know I do. It's taken a toll, it seems, and our friendship is cold with how long it's been. But I need you to know.